아, 이거 노래 신나요. 노래 좋네요. 난 이걸 어디서 들어보긴 했는데 얘네 노래인 줄은 몰랐어. 라이즈 서포터? 음, 그렇겠지? 어, 그런, 그런 것 같다. 챔피언십 리븐? 챔피언십 리븐이 좋은 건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냐면 아무무가 변수긴 하지만 큐뜨님이 씨씨기가 많아서 라인전 패망하기 전엔 이김. 아, 라인전 패망하기 전에. 아, 그 라인전 패망만 안 하면 되겠다. 그죠? 그냥 숨만 쉬면 되겠죠? 들숨 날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바루스, 바루스, 블츠, 트위치. 음. 왠지 bottom은 이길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자, 미드가 뭐가 오는지 보자. 리븐이네요. 나 리븐 상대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미드에서. 어떨지 모르겠네. 내가 전판 리븐이 너무 무서워서 못 덤비겠어. 망한 것 같아 벌써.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laughs> 우선 리븐이 어, 점화가 아니죠? 어, 리븐이 점화가 아니고요. 뭐야 이거? 오, 오, 뭐야, 우메야? 오케이, 점화가 아니고. 그래, 쫄 필요 없어. 점화가 아니니까 괜찮아. 난 점화고 쟨 점화가 아니야. 아, 리븐 겁나 힘든데? 이거 어떻게 이겨?
퍼스트 블러드.
어, 어, 뭐야. 아! 야! 내가 양보해줬잖아! 아, 잠수 타서 초반에? 아, 그럼 가렌이 더 늦게 왔어? 괜찮아, 괜찮아. 어머야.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거기 하필이면 아무가 있어. 와드 박으러 갔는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아, 정글 뭐 하는 거야? 어, 왜 안 사줘, 템이? 어? 여러분, 저 템이 안 사져요. 뭐야? 야! 왜 템이 안 사져? 아, 됐다. 뭐야, 이런 버그도 있어? 몰라, 왜 안 눌려? 됐다. 피? 오! 피가 상점이네? 몰랐어. 헐. 쩐다. 난 맨날 이렇게 누르는데. 신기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망했다, 씨. 아, 삼겹살 먹고 싶네, 진짜, 씨. 육 렙이다, 육 렙, 육 렙, 육 렙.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내가 잘해야겠는데. <laughs> 뭐지? 어떻게 나 씨에스 열일곱 개야. 망했다.
호이. 호이. 씨에스만 먹자, 씨에스만. 괜찮아, 씨에스만 먹어, 씨에스만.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와드를 여기서 박아야겠어. 왜 글로 기어 들어가서 와드를 박아가지고. 아이고, 죽었네. 오케이, 궁 나왔어.
적을 처치,
오, 나이스! 가렌, 땄어. 잘하는데, 가렌? 그죠? 전 아직 내가 점멸이 안 돌아와가지고. 뭐야, 죽으려고 환장했어, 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까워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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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네, 잘하고 있었죠? 거리 잘 유지하고, 그죠? 우선은 립은 노텔. 아, 말 안 해줘야겠다, 그냥. 이미 해서 좀 늦은 것 같다. 아씨, 점멸만 있었어도 가서 평타대 때렸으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어, 천이백 원이네, 이거? 나 어떡해? 이거 하나 팔까, 그냥? 어, 뭐야, 그래도 못 사. 아, 살림살이 걷어나는구나, 진짜. 거덜났어. 저 느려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너무 느리다. 미안. Thank you. 위험한데? 안 될 것 같은데? 나 궁도 없는데? 뭔데? 궁도 없는데? 뭔데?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블루, 씨, 먹자마자! 어, 라이즈가 가레나 나 안 할 거니까 니 잘 커. 희망이 보이네요. 우선 이분이 지금 선전포고를 했네요. 안 한다고. 근데 잘하면 나도 안 할 것 같아. 짜증나서. <laughs> 이거 내가 안 할지도 모르겠는데? 으흠. 내가 안 할 것 같은데, 내가? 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어, 나이스. 어, 왜 그래, 왜. 무서워, 무서워. 나이스, 잡았다. 우후! 다행이다. 오우씨. 제가 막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아, 무서워서 막 거리 유지도 못하겠고. 다행이다. 약간 bottom이 지금 살짝 위험하네요. 다투네, 자꾸. 크게 싸우진 않는데 약간 다툰다, 그죠? 한 번만 더 밀고 집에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라리. 뭐야, 라이즈 안 한다며! 배고파? 나도 배고파. 나 삼겹살 먹고 싶어. 천 원? 기다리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 이걸 왜 하면 좋노? 아! 뭔 데미지인데? 내가 알아! 내가 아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었네. 나이스.
더블 킬.
오, 더블 킬. 가렌 괜찮네, 그죠? 아! 씨! 그따위로 할 거야, 자꾸! 나 느려. 신발도 없어. 아, 가지마! 쪼꼬야! 올라와. 가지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궁도 없는데. 아씨, 저 못 잡아. 내비도 그냥. 자꾸 잡으려고 하지 말고. 아니, 아, 잡으려고 하지만 않았어도 안 따였겠다. 아까 그거 한 번 꼬이고 나서 계속 꼬이네. 아, 구구구님 어서오세요. 블루 안 주면 바로 안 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가 나 블루를 안 주는 순간 난 정말 이 게임을 더 이상 이끌어 나가지 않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분명히 말을 했다. 그렇지.
설마?
적을 처
나 다이브 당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개하기 싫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용님 어서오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발, 신발. 아, 신발! 신발 사야지, 신발. 아, 짜증나, 씨. 아, 얘는 티도 안 나! 얘는 못한 게 티도 안 난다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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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끌어, 끌어, 리치야. 뭐야, 없어? Q 뭐 뺐어? 뭐야, 일부러 안 쓰는 거야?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아, 그거야, 맞아. 못 맞출까봐 이 먼저 쓰려고 뛰는 거. 그거네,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영님. 큐티 고마워요. 나는 왜 신발을 사도 느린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뀨뀨뀨뀨뀨뀨뀨뀨 도망가. 으, 으, 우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아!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야! 야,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얘들아! 으, 으, 안 걸려, 안 걸릴 것 같아. 안 걸릴 것 같아. 죽여, 죽여, 죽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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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쫓아가. 어, 데스 그랩 지렸고, 지렸고, 음. 너도 죽고! 아, 더블 킬이고. 아이고, 트리플 킬이고.
Kill.
저거 한 놈을, 야!
Quadra kill.
난 모르겠다, 이제. 망했네, 이거.
Pentakill. 마무리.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를 우얀담. 나도 Q를, 나도 Q를 미니언한테 썼어. 무빙 이거 막 이렇게, 이게 땅 찍는다고 하다가 모르고 미니언한테 Q 썼어요. 음. 뭐야, 이거.
적을 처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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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라고, 죽여. 뭐야, 이거. 아, 이거, 이거 오바야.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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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 오늘 리븐이 문제네. 전판도 리븐 때문에 지고.
누구 똥이냐? 내 똥이긴 한데 나 혼자만의 똥은 아니야. 나라고? 나라고? 하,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데스만 보면 내가 맞다. 근데 이걸 설명할 사람이, 없- 설명해줄 사람이 없다. 어, 설명해줄 사람이 없어. 어.
억제기가 파괴되었.
야, 서렌쳐. 안 되겠어. 아니, 난 미드에서 일 킬 따이고 아주 조심히 잘하고 있었는데, 피즈가 와가지고! 사 킬 주고! 나랑 같이! 올 때마다 갱승. 만물 정글 탓? 맞아, 진짜로! 아, 방금은 내가 정글 탓을 한 게 아니고 진짜 맞잖아, 사실. 아, 호응도 안 했는데 죽었어. <laughs> 내가 호응을 안 했으면 이제 나한테 개뭐라 그러겠지?
전장의 전장의
갑자기 정치질이야, 나한테? 이거는 뭐, 설명할 수가 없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꺼려, 꺼려! 안 해! 끝났다. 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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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괴로운 판이었다. 꺼려가 뭔 뜻이냐고? 꺼져.